그 문제 풀때요. 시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는 주요 키워드가 있는 문장을 자세하게 보면은 정답과 직결됩니다. 먼저 이 문제에서는 목적이고요. 여기에 지금 to부정사 나왔죠. 이때 뜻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요. 목적을 나타내죠. 해석해보면 공간을 예약하기 위해서 방문해주세요. 우리 웹사이트를. 그리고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 4월 20일까지 나왔죠. 뒤에는 명령문 플리즈 나왔습니다. 명령문은요. 뭐뭐 해라라는 뜻으로 목적, 주장, 요지 파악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럼 이걸 보고서 정답 바로 지금 공예품 박람회 부스 예약을 안내하려고 나왔죠. 정답 2번이죠. 지금 이 문제에도 명령문 플리즈 이 부분을 잘 보면요. 우리와 함께 해달래요. 올해 정원 가꾸기 날에. 그리고 기억하래요. 어떤 특별한 기술이나 도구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명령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보고도 알 수 있는 것은 정원 가꾸기 날에 행사에 참여할 것을 독려하려고 2번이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인데요. 주장 문제에서는 주요 키워드가 뭐 아까처럼 명령문도 있고 여기에서는 또 뭐뭐 해야만 한다 should입니다. should 말고도 have to 등이 있죠. 이 문장에서요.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을 잘 해석해보면은 당신은 길러야 된다 인내심을. 또 나오죠. 뭐 하기 위해서. 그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된다. 이 부분만 봐도 정답이 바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을 길러야 된다. 그대로이죠. 그래서 지문을 읽을 때는 다 읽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어느 부분이 중요한지 파악하고 읽는다면 시간 단축 2배 가능합니다.